여러분, 여기는 몰로 지나서 빌리아 가는 쪽에 새로 생긴 공간인데요. 이름이 노스 그로브라고 해가지고 엄청 큽니다. 처음에는 야, 여기 뭐 사업이 되려나 싶었는데, 지난번에 기억나시죠? 저 베이킹 스튜디오 저기 일 갔었고, 지금 앞에는 보니까 와, 2층, 1층, 2층, 3층이 거의 다 나갔어요. 마켓플레이스도 지금 오픈을 다 했고, 오늘 저기 제가 가려는 것은 여기 핫팟 나베를 가려고 합니다. 야, 근데 여기 사람이 엄청 많네요.
So many friends.
Yeah. Oh, your friends?
No, I'm just kidding. Just so many people.
아, 오케이. 여기 가격은 무제한 58, 588, 688 있는데, 일요일 날은 688페소네요. 무제한이어가지고, 뭐, 이름은 나베? 네, 나베라는 곳인데, 핫팟 있는 곳입니다. 2층인데 여러분, 2층도 공간이 엄청 넓네요.
아빠 와이파이 있어요?
여기 와이파이 없는데? 있나? 와이파이? 근데 연결되지 않았다고 뜨는데? 와이파이가?
아니?
연결 안 됐다고 떴어. 나
아빠 데이터 있어요.
데이터로 하라고? 여기는 뭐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오더 해가지고 알아서 갖고 오더라고요. 선택해가지고 먹는 형식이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선택을 하면 이렇게 288페소를 업그레이드하면 이걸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택해서 먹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예. 그래서 요거 선택하고 그 다음에 고기도 마찬가지로 고기도 이렇게 소고기를 먹을 건지 돼지고기를 먹을 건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소스 그 국이에요. 국에 뭘 찍어 먹을 건지 이렇게 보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핫팟처럼 이렇게 찍어 먹을 수 있는 형식의 식당입니다. 갖고 가서 뭐 이렇게 뷔페처럼 있는 게 아니라 직접 오더를 한번 갖고 오는 형식이라서 편안하게 그냥 시켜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족하면 더 시켜서 먹을 수 있고요.
여기 2층 view는 괜찮네요. 야, 근데 여기도 그 도심지에 좀 떨어져 있는 외곽인데도 불구하고 주말이라 그런지 손님도 북적북적합니다. 저 marketplace도 한번 경험 삼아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따 우경아, 좀 이따 Let's visit marketplace. Marketplace 가보자. 알았지? 기본적으로 무제한 식당이라서 그런지 이렇게 물이랑 음료수는 제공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This is 이게 매운 거래. Spicy. Can you see? 이게 매운 거고, 이게 저희 딸내미가 시킨 거고, 이게 제가 시킨 겁니다. 뭐 건져 먹는 <laughs> 그런 스타일. 위치를 바꿔가지고 건져 먹기 편하게 시켰습니다.
Excuse.
이거는 이렇게
Pork. Pork. Beef. Beef, ma'am.
이렇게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Raw egg, ma'am. Ay, ma'am, maybe tempura, ma'am.
해서 나왔고요.
Tempura sauce.
새우, 계란, 이거는 소스, 이거는 이제 새우 소스, Fish ball이랑 이렇게 나왔고요.
Tempura sauce, ma'am. Fish ball.
다른 것도 더 시켰는데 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새우. 그냥 먹을만합니다. 그 다음에 나온 건 이거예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 와, 맛있겠죠 여러분? 오, 때깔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김치를 요청은 안 했는데 이게 저희 한국 사람인 줄 알고 김치도 이렇게 주네요. 와, 이것도 맛있겠네요. 먹어볼게요. 와, 바비큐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봐 너도. 맛있어?
네.
저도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맛있네요. 추천 이건. 자, 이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이랑 고기랑 섞은 건데, 자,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네요. 맛있어요, 맛있어. 이것도 추천입니다. Good. 아, 여러분, 김치도요, 진짜 맛있습니다. 김치가 허접하지 않아. Delicious. 맛있습니다, 진짜로. 오, 잘했네, 김치. 응? 김치도 good. 보글보글 끓고요. 이렇게 담가서 건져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Fish ball 먹어볼게요. 앙. 그냥 여느 오뎅 맛. 이 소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로. 이 소스에 따라 맛이 틀려져 가지고. 자, 이건 좀 매운 거. 오, 먹어보도록 할게요. 잘 잡고. 아, 역시 그 국 소스에 따라 맛이 확연하게 틀려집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먹어볼게요. Crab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추가로 오더한 게 다이나믹 치킨. 이렇습니다. 그리고 너무 맛있어서 이거 한 공기 더 시켰습니다. <laughs> 아, 이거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이거는 랍스터 볼 퐁당, fish ball 더 퐁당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근데 많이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다들 느끼 느끼. 그래서 김치랑 꼭 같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치킨이 좀 매운 것 같아요, 보니까. 먹을만합니다. 여러분 잘 먹었고요. 1인당 비용은 688, 288 해가지고 대략 1인당 1000페소 정도 하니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side dish까지 시켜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잘 먹었으니까 여러분 계산을 해보도록 가봐야겠네요. 자, 내려갈까요? 테이블 18, 18번이구나. 이런 18번입니다.
대충 한 2,000 정도 나왔을 것 같아요. 비용은요, 약 2,126페소 정도 나왔습니다. 카드 결제 되고요, 여러분. 예, 여기 보면 지캐시도 되고 다 가능합니다.